한국을 비롯한 식민지 여성들을 동원해 군 위안소를 만들고 성폭력 범죄를 저지른 일본의 많은
2012년 제11차 아시아연대회의는 매년 8월 14일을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로 지정하였습니다. 세계연대 집회로 진행하고 8월 14일 금요일에는 제8차 세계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 문화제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전쟁으로부터 돌아오지 못한 피해자들, 근근히 돌아왔으되 다시 숨죽여 살아야 했던 피해자들, 당당하게 피해 경험을 드러냈던 피해자들, 그 모두의 삶을 기억하며 일본 정부의 범죄 사실 인정과 법적 책임 이행을 다시 한번 전 세계 시민들과 함께 촉구하고자 합니다.
가짜 뉴스 생산을 중단하라. 2020년 7월 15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여성위원회 일동.
그 당시에 사회주의 빨갱이 운동하는 사람들을 척결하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이에 2001년도에 여성가족부가 생겨요. 그리고 또 하나 2004년도에 성매매 금지법, 그리고 현재 정의연의 이 사태까지.